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정의하는 여러 이야기들 중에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든 조직들이 베타 버전 상태에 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임 같은 거 보면 베타 버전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건 뭐냐면 돈을 안 내도 되는데 우리 좀 결함이 있을 수 있어. 이런 거거든요. 대신 우리한테 열심히 피드백을 줘. 그럼 우리가 더 나아질게. Always in a beta mode 이런 표현이 있어요. 모든 조직들이 항상 베타 상태에 있다. 더 나아질 거야. 우리는 더 개선할 거야. 이게 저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학부모님들과 저와 우리 아이들의 삶을 얼마나 자유롭게 해주는지 몰라요. 정답을 찾으려고 하면 삶이 얼마나 경직되는지 몰라요. 정답 아니면 나머지는 다 실패한 삶인가요? 어쩌다 어른이라는 제목을 참 좋아합니다. 여기 준비되고 부모가 되신 분 없으시고 준비되어서 어른 되신 분 안 계시잖아요. 그냥 하면서 배우는 거지. 하면서 배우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하면서 배운다는 생각보다는 뭔가 정답에 맞춰서 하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무얼 해도 다 부담스럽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우리 아이들도 아무것도 못 시킵니다. 그래서 해봐. 어차피 누가 정답을 알아. 해봐. 망하지 않아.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업을 세우고 한번 해봐. 대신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배우는 입장이잖아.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상대방 사람한테 아니면 어떤 흐름에 아무리 내가 잘해도 흐름이 맞지 않으면은 소위 시대가 맞지 않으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배워. 우리 배우자. 그리고 뭘 배웠는지 같이 대화하자. 이러면 부모님들이 애들한테 정답을 줘야 된다는 강박관념에서 사라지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애들도 삶이 얼마나 자유로워지는지 몰라요. 정말 자유로워집니다. 아, 우리는 항상 베타 상태지? 우리는 그 전까지는 이렇게 고민해가지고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렇게 행동해봤어. 어, 아니네? 배웠네? 좀 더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아이들의 자질 측면에서 얼마나 애들이 사람에 대해서 sensing할 수 있느냐, 센서를 갖추고 있느냐, 그리고 인간사에 대해서 센서를 갖추고 있느냐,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 세계의 그 글로벌 컨설팅 회사들의 보고서들을 보면 기업이든 개인이든 어떤 조직이든 가장, 가장 중요한 요소로 다음과 같은 단어를 몇 년간, 몇 년간 선정하고 있어요. Agility, 기민함, 기민함, 기민하게 대응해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
핵심 인재의 역량으로 agility, 기민함을 꼽고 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민하게 대응하려면 가벼워야 되죠. 그쵸? 이건 정답이야 하고 딱 멈춰 있으면 적응이 안 되죠. 그리고 기민하게 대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빠르게 학습해야 돼요. 아이들이 너무 지쳐서 문제는 회복이 안 돼요. 즐거워 공부하는 거, 책을 읽는다는 거, 이런 것들이 얼마나 즐거운지 그 즐거움 자체를 잃어버려요. 그러면은 전혀 기민해지지 않습니다. 전혀 기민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대학교 때 가졌던 전공, 어떤 고등학교 때 가졌던 어떤 학교들은 또 전공이 있으니까 그때 배웠던 걸 가지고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는 재빠르게 사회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sensing하고 그거에 맞춰서 공부해야죠. 근데 어떡하죠? 우리 아이들은 재미를 잃어버렸어요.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뭘 조금 더 알고 모르고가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이 그 공부하는 재미를 잃어버린 거. 이게 제일 무섭고 안타까운 겁니다.